같은 자카르타에 있었거든요.
동업자 정신이죠? <laughs> 동업자 정신. 문자 중계였어. 우리는 문자 중계. 2점 이기고 있어서 몇 초 남았지 그때?
2점 2점.
4초.
아 이제 이거 잠 못 자겠구나 오늘 하루. 끝났다. 야 이제 해 꺼라. 근데 한 명이 핸드폰 다 껐는데 한 명이 안 꺼 있었어. 근데 갑자기 누가 파울 3샷을 딱 <laughs> 파울을 했다고 하더라고. 3점씩 파울을. 그래서 이렇게 3샷 다 넣은 거야 자유투를. 그래가지고 막 다들 그때 박수 치고 난리 났었습니다.
근데 그 당시에는 진짜 아 우리 잘했다 진짜 괜찮았어요.
그래서
마음이 괜찮았는데 이제 군대 갈 시기가 오고 이제 점점 다가오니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
아니 근데 여기하고 낙현이는 좀 그때 당시에 졌는데 좀 덜 억울했던 것 같아요.
진짜 아파요.
아직 군대의 그 실감을 잘 모르니까. 근데 영준이는 그때 막 울고 뭐 난리 났었어. 근데 홍석이랑 이제 낙현이는 그때 뭐 약간 좀 <laughs> 그게 괜찮지 않은 상황인데.
괜찮아. 우리 아시아 2등이야. <laughs> 우리 아시아 2등이야. 근데 그때 낙현이 형이랑 영준이 형 때문에 결승에 갈 수 있었어요. 솔직히 저는 너무 워낙 못했기 때문에 결승까지 가서 좋은 경험을 했고, 근데 마무리까지 잘 매듭 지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는 거.
그래서 낙현이가 뭐 끝나고 뭐 쌌어?
좀 더 하는데 아직 말이 없어.
<laughs> 지금 말해 빨리.
이번 시즌 1라운드 MVP 받았나?
연락이 맞지.
아직까지 연락이 없네요. <laughs> 영상 편지 한번 띄울까요?
야 그거 좀 심하다. 야 그건 좀 심해 진짜 낙현이가.
<laughs> 그렇죠? 네.
그걸 뭐 과하게 소고기를 한번 쏜다든가.
그걸로도 모자란데.
그것도 못하던데
<laughs>
훨씬 모자르지 그걸.
진짜.
아 근데 누누이 말하지만 낙현이 때문에, 낙현, 영준, 인태형 때문에 결승전 갈 수 있었고, 또 인태형 지금 상무에 가 있지만 저희도 어차피 가야 될 거니까. 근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뭐 훈이 형이든 준영이 형이든 같이 가고 싶어요. 네.
너가 가지고 낙현이 밑으로 선임 밑으로 들어와.
아, 먼저 가서 낙현이 형 좀 밑으로 와서. 이건 진짜 비밀인데
<laughs> 너가 뭐 들어가서 낙현이 밑으로 들어오면은 야 진짜 거의 뭐.
진짜 기강 제대로 잡아야 돼.
<laughs>
<laughs>
어차피 늦어가지고 뭐 언젠간 가겠죠? 뭐 다음 시즌 끝나갈 수 있을 것 같고.
다 팀 상황을 많이 고려해봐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FA를 하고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네, 그거를 잘 고려해본다면, 아니면 뭐 어떻게 계속 밀어보면 뭐 지원이랑도 같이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아요.
군대 얘기 패스하시죠.
회사에서 이제 좀 마음이 좀 아파요, 진짜로.
군대 얘기 마음이 아프네요.
머리 한 번 더 밀어야 돼. 형 근데 그거 알아요? 성명이 형하고 희현이 형 이제 1년 남았어요. 벌써.
남군대 왜 이렇게 빨리 가냐?
그거 왜 1년 벌써 1년 남았어?
예.
<laughs>
이번 시즌은 처음에 두 경기 빼고 2연승 할 때 빼고요. 처음에 용병 없이 계속 시합을 뛰어왔는데 경기력을 보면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. 저는 오히려 용병이 또 이제 한 명 또 합류함으로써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1라운드도 막 국내에서 5명을 뛰고 뭐.
네, 좋은 경기 했어.
<laughs> 그러니까 그 정도 좋은 경기 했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또 용병만 와서 제목을 해준다면은 좀 이번 시즌 좀 큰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.
저희 한 3위 안에 무조건 들 것 같은데요?
장타치지.
저희 또 거물급 루키 저 선수가 왔기 때문에. <laughs> 고물급.
있네. 1번, 2번, 3번, 4번 다 있네.
네.
5번 누구냐 근데?
안 되면 내가 들어가지 뭐. <laughs> 무슨 일 해야지 가서.
그래서 저희가 이 7연패 딸 때 동안 국내 선수들로 굉장히 잘해줬고 또 아쉽게 진 경기가 많아가지고 이번 주에 좋을 것 같아요.
네.
욕심은 진짜 진짜로 크게 없어요.
아이.
아, 진짜 없어.
그래? 그럼 나 뭐가 돼?
그래서
<laughs>
사람의 욕심이 다른 거지.
사람 성향이지.
그렇지.
어.
그치요.
4학년 때도 어떻게 보면 팀에서 맏형인데 꾸준히 하는 게 더 좋았고 제 성격인 것 같아요, 그게.
동생은 도미가 돼버렸던데.
지현이는 근데 도미할 성격이고 그냥 플레이가 그냥 잘한.
네.
동생이 여기 왔었어야 돼 그러면.
동생이.
<laughs> 저하고 형은 둘 다 영웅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.
형은 어떤 스타일이에요, 그러면?
둘 다 같은 팀에 있으면 어떻게 둘 다?
<laughs> 아 지금 볼 4개 줘야 돼, 4개.
<laughs> 농구할 때?
볼 4개 줘야 돼. 팬들이 있고 없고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진짜 큰 차이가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지원이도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홈 경기 때도 이제 많은 팬분들 앞에서 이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은 굉장히 자기 자신으로서 엄청 설레고 막 흥분되고 할 텐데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요. 저랑 뭐 홍석이도 준영이도 그렇고 팬이 없으면 진짜 할 맛도 안 나고 경기 뛰면서 그냥 벙 찌고 약간 진짜 할 맛이 안 나요, 그냥 진짜.
네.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아요, 진짜.
네, 진짜 말로 그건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진짜 무관중은 또 치어리더도 없어요.
아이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니 치어리더 그 우리 응원 이렇게 흥 돋궈주잖아. 힘 안 나, 안 나?
힘 진짜 홍삼보다 더 나아.
나지. <laughs> 보면
<laughs>
무조건 나.
무관중은 또 치어리더도 없단 말이야.
예.
그러면 진짜
맞아요. 진짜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있는 거기 때문에.
텐션 확 떨어져 진짜. 그냥 자신 있게 자기 하던 대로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같이 뛰어서 좋은 경기력으로 주말 연전을 다 이겼으면 좋겠고요. 동석이한테는 또 감독님한테는 꾸중을 많이 듣는데 그걸 잘 이겨내고 또 좋은 선수로, 워낙 지금도 좋은 선수이고 더 좋은 선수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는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.
진짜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옆에서 많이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.
제 개인적으로 아까 빼먹었는데 진짜 준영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이 수모를 겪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을 다 이제 진짜 올라설 때 이제 딱 몸에 분출하는 이 어깨를 당당히 피고 진짜 막 그런 모습을 저는 보고 싶어요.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지만 더 잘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
훈이 형은 다른 사람들도 많이 알듯이 정말 많이 챙겨줘서 다행스러우면서도 너무 고맙고 거기에 맞게 좀 플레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일단 훈이 형한테 먼저 이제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더 잘할 거지만 이제 남은 경기 그 이제 팀을 승리로 갈 수 있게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고, 홍석이는 진짜 충분히 그 농구할 때나 너무 잘해가지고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서만 이제 딱 하면 진짜 완벽한 선수거든요, 진짜. 그래가지고 이제 딱 그거 해주면 이제 우리 팀이 우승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지원이는 이제 별 하나 달아준다고 했으니까 충분히 운동할 때도 열심히 잘하고 있거든요, 얘가. 그래가지고 그거 믿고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훈이 형 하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이제 부상이라는 꼬리표가 있는데 부상 안 당하고 잘 해줬으면 좋겠고 저한테 패스 잘 줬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<laughs> 잘 주지만 더 잘 줬으면 좋겠고, 준영이 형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시즌 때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신감 잃지 말고 계속 지금 묵묵하게 열심히 해줬으면 이번 시즌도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할 것 같고, 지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서 형들이 많이 도와줄 테니까 형들만 믿고 그냥 자신 있게 플레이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
야, 훈훈하다. 돈독해졌다, 돈독해졌다.
박수 한번 칠까요?
그러니까.
너무 F4다, F4. F4야, 금잔디 어디 있냐 오늘?
금잔디.
아, 홍일점만 있으면 딱인데.